오늘 대한민국 정부가 새로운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토지거래 허가제 확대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단순한 지역 지정이 아니라 정부가 시장의 과열 조짐을 조기에 차단하겠다는 의지를 명확히 드러낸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번 발표에 따르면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이 새롭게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되며 지정 효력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부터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적용됩니다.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내에서는 앞으로 부동산 매매를 체결하기 전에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하며 허가 없이 계약을 체결할 경우 계약은 무효가 됩니다. 이번 조치에는 실거주 의무 이 년, 갭투자 금지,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등의 강력한 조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고가주택 대출 한도 축소, 전세대출의 디에스알 규제 적용 등 금융규제도 함께 강화됩니다. 정부가 이 같은 조치를 내린 배경에는 최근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 나타난 가격 급등과 거래량 증가세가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단순한 회복이 아닌 투기적 수요의 재유입으로 판단했습니다. 주택시장 불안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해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만 허용하겠다는 것이 이번 정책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서울시를 비롯한 일부 지자체는 전면 지정은 거래 절벽을 유발하고 부작용이 클 것이라며 신중론을 제기했습니다. 정부는 이런 우려를 인식하면서도 시장 안정이 최우선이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정책을 강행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는 일정 지역 내에서 부동산을 사고 팔 때 관할 행정기관의 허가를 받아야만 거래가 유효하게 되는 제도입니다. 원래는 대규모 개발 지역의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최근에는 주택시장 과열 억제 수단으로 활용되는 추세입니다. 이 제도는 토지거래라는 이름과 달리 실제로는 아파트, 상가, 단독주택 등 건축물이 있는 토지의 매매까지 포함합니다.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실거주 목적, 자금 출처의 투명성, 기존 주택 처분 계획 등을 증빙해야 하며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갭투자 형태는 원칙적으로 불허됩니다. 허가 없이 계약을 체결하거나 허가 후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과태료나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이 제도는 실수요 중심의 거래 질서를 회복하고 투기적 거래를 억제하는 긍정적 효과가 있는 반면 거래 위축과 시장 경직이라는 부작용도 수반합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면 가격 조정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고 규제 지역 외곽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도 우려됩니다. 실제로 과거 비슷한 규제가 시행될 때 비규제 지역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더 빠르게 상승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또한 재산권과 계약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점에서 헌법적 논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조치가 부동산 시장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거래량 감소가 불가피합니다. 허가 절차와 서류 제출 요건이 복잡해지면서 매수자와 매도자 모두 심리적 부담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일부 지역에서는 가격이 안정세로 전환되거나 조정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규제가 덜한 외곽 지역이나 비규제 지역으로 매수세가 이동할 수 있어 지역 간 가격 격차는 오히려 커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대출 규제 강화 역시 시장 유동성을 크게 제한할 것입니다. 특히 전세대출에 디에스알이 적용되면 기존의 전세를 활용해 갭 투자를 하던 구조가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단기적 투기 수요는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주택이 투자 수단이 아닌 거주 공간으로서의 성격이 더욱 강화될 것이며 다주택자는 세금 부담과 자금 압박으로 인해 매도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시장 참여자별 대응 전략을 살펴보면 실수요자의 경우 첫째로 해당 지역이 허가구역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허가 신청은 계약 체결 전에 완료해야 하며 절차를 잘못 진행하면 계약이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허가 심사에는 통상 수일에서 수주가 걸릴 수 있으므로 일정 여유를 두고 계약 일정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존 주택을 보유한 실수요자는 매도 계획을 명확히 제시해야 허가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규제가 덜한 지역이나 향후 해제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미리 검토해 두는 것도 현명한 전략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번 조치를 투기적 거래의 차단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전략은 불리해졌으며 대신 장기 보유나 안정적 임대 수익을 중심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등 공공성이 높은 프로젝트는 허가를 받을 가능성이 비교적 높으므로 이 분야에 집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또한 비규제 지역이나 개발 계획이 진행 중인 신흥 지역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법률적 리스크가 큰 만큼 거래 전후로 전문 변호사나 세무사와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이번 정책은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단기간에 진정시키겠다는 정부의 강한 신호입니다. 다만 거래 절벽과 경기 위축이라는 부작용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심리와 유동성에 크게 영향을 받는 만큼 정책의 효과는 시장의 기대감과 맞물려 일정 기간 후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실수요자는 제도 변화에 발맞춰 차분히 준비하고 투자자는 속도보다 방향에 집중해야 할 시점입니다. 앞으로 정부가 세제 개편이나 공급 정책을 병행할 경우 시장은 또 한 번의 조정 국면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토지거래허가제 확대는 단순한 규제 강화가 아니라 향후 부동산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지금은 관망과 분석의 시간이며 실수요자에게는 제도를 철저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지만 규제의 본질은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돌아간다는 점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이번 정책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앞으로의 흐름을 면밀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